안녕하세요. 집드리티비 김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집드리티비 임실장입니다. 팀장님, 오늘 나와 계신 현장 어디신가요?
제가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역곡동의 따끈따끈한 신축 현장인데요. 이곳은 도시형 아파트고요. 총 십팔 층 건물에 오십구 세대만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그냥 제가 이따 계속 하이엔드 하이엔드 최고급 최고급을 얘기할 것 같긴 한데 제가 오늘 보자마자 깜짝 놀랐습니다.
왜 놀라셨죠?
주차는 일단 지상 일 층부터 지상 육 층까지 자주식 백이십 퍼센트 가능하고요.
자주식인데 육 층까지 있다고요?
네, 가능하고 역곡역 도보 일 분, 아니 아니 그냥 집 앞 나가면은 역곡역이에요.
진짜 가깝네요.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인프라 구축도 다 되어 있습니다. 뭐 병원, 초중, 고등학교, 약국, 뭐 학교, 마트, 시장 다 있어요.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곳은 그냥 걸어만 가시면 돼요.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신가요?
아니요. 빨리 설명해 주세요. 궁금해요.
제가 오늘 여기 소개를 천천히 한번 해드릴게요. 보시면서 오늘 놀라지 마세요. 아셨죠?
알겠습니다.
소개하러 가시죠.
가시죠.
Let's go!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 공간부터조차도 일단 고급스러운 곳이에요. 자, 보시면 하프장이 열 개로 되어 있습니다. 열 칸 정도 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도 높게 되어 있어서 부츠, 낮은 것들을 충분히 밑에 놓으시고 왔다 갔다 하면서 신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일괄소등 스위치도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요.
와, 스위치 자체가 고급스러운.
네, <laughs> 장난 아니에요. 옆에 바로 거울이 있어서 내가 나가기 전에 옷 매무새 확인할 수 있고요. 제가 오늘은 그냥 천천히 한번 둘러볼게요. 그리고 단차 시공되어 있어서 이쪽 이상부터는 슬리퍼 신으셔도 되고 맨발로 오셔도 되고 일단 따라오세요.
예, 가보겠습니다.
네. 자, 여기가 세 번째 방이에요. 세 번째 방인데 일단 제가 특별한 게 있습니다.
어떤 게 있죠?
자, 일단 그거 나중에 설명해 드리고요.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기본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여기에 침대에 놓으시면 충분히 내가 잘 수 있는 공간, 쉴 수 있는 공간 있고요. 그럼 공부는 어디 있어야 되지?
공부요?
네.
공부는 학교 가서 해야 돼.
아! 도서관?
독서실?
독서실? 갈 필요 없습니다. 오세요.
여기 독서실이 있다고요?
네, 오세요. 자, 한번 보세요.
와, <laughs>
도서관, 독서실 갈 필요 절대 없고요.
독서실이 왜 여기 있죠?
네. 침대 옆에 책상이 있으면 공부하다가 조금만 졸리면 바로 눕게 됩니다.
아,
그러면 공부하는 공간, 쉬는 공간 따로 분리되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은 딴 눈 팔지 않고 공부에 열중할 수 있어요.
그렇죠. 여기서 제가 문까지 닫아버리면 나만의 공간이 되는 거예요.
<laughs> 부모님이 잠그진 않겠죠?
네, 맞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각 방에 있는 온도 조절기 하나씩 있고요. 그리고 요거 시트지조차도 독일 제품으로 최고급 하이엔드 제품이에요.
아, 시트지도 그런 게 있어요?
어, 만져보세요. 엄청납니다.
질감이 엄청 좋은데.
와, 진짜 너무 저는 오늘 진짜 깜짝 놀랐어요. 자, 일단 거실부터.
와, 거실 진짜 왜 이렇게 고급스러워요?
자, 거실 개방감도 엄청나요. 개방감도 엄청나고 옵션으로도 지금 에어컨, 공기순환기 다 돼 있고요. 매립형으로 해서 엘이디 등 다 설치돼 있어서 전기료 절감 효과도 좋고, 자, 여기 보시면 칠십오 인치 티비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커 보이나요?
아,
작아 보이나요?
작아 보여요.
작아 보이죠?
더 큰 거 놔도 되겠는데요?
여기 백 인치 놓으셔도 충분하고요. 간접등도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엄청 고급스럽게 만들어 놨고, 맞은편 소파 아트월은 친환경 소재 페인트를 사용했다는 점, 요것도 최고입니다.
이것도 하이엔드예요.
요것도 하이엔드예요. 아, 근데 제가 설명할 게 너무 많아요. 자, 주방으로 가실게요. 그리고 바닥이랑 벽 같은 경우는 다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자, 이쪽 오세요. 자, 이 공간조차도 내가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내가 뭐 자주 놓는 거나 자주 쓰는 물품들은 이쪽에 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넉넉하게 되어 있어서 어, 저 여기는 진짜 지금 제가 뭐라 설명할 게 없습니다. 지금 식탁 보세요. 요거는 유료 옵션이긴 하지만 가족 구성원에 따라서 작은 거 놓으셔도 되고 큰 거 놓으셔서 고객님이 원하시는 가족 구성원만큼 테이블을 세팅하시면 돼요.
아, 다이닝룸 공간이 따로 배치되어 있네요.
아, 저 엄청납니다. 주방 자체도 내가 앞을 내가 주방 하면서 티비도 볼 수 있고 설거지도 할 수 있고 뭐든지 가-, 가능합니다. 대면형이에요.
주방재 배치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여성분들도 가족이랑 함께 해야 하잖아요.
맞아요.
뒤돌아서 있으면 함께 하는 게 아니죠.
맞습니다. 자, 또 여기 보실게요.
그건 뭐죠? 또?
요거 보시면 깜짝 놀랍니다. 요거는 누워 및 팬트리 룸이에요.
냉장고예요?
냉장고 아니에요. 자, 지금 음료수나 각종 먹거리가 있지만 이건 냉장고 아닙니다. 냉장고 아니고, 자, 빠바바바바바바.
와, 한 번만 다시 보여주세요. 와, 편리성 엄청 좋네요.
자, 엄청나요. 그래서 먹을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임 실장님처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쟁겨 놓으시기만 하면 돼요.
저 이거 갖고 가고 싶어요.
네, 쟁겨 놓으시고 여기서 내가 먹고 싶다라고 냉장고가 비었다라고 하시면 여기에서 꺼내서 세팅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여기 수납 공간도 다 지금 터치예요.
진짜 공간이 너무 활용도가 너무 좋습니다.
저는 손잡이가 없어서 그냥 벽인 줄 알았어요.
네, 벽인 줄 알았겠지만 여기조차도 마찬가지고 하이엔드. <laughs> 무조건 그냥 하이엔드예요. 자, 상부장에도 지금 충분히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자, 매립형으로 후드 시공되어 있습니다.
와, 그것도 우드였어요?
네, 후드예요. 그리고 가스레인지도 하이엔드. <laughs> 이거조차도 삼 구 되어 있고요. 하부장에도 충분히 서랍 공간 있으시고요. 빌트인 냉장고, 요것도 일단 하이엔드, 고급스럽고 이것도 무상 옵션이에요.
그것도 벽이 아니었어요?
벽이 아닙니다.
와, 일체감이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엄청나. 여기는 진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냥 비싸다 비싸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사각 개수대 싱크볼 있으시고요. 자, 이쪽에 수납장 충분히 다 돼 있습니다.
팀장님, 이쪽에도 있어요.
몰랐어요?
와,
제가 이거는 설명을 안 하려고 했어요. 왜?
너무 많아서.
너무 많아서. 요거까지 설명하면 어? 그러면 이 짐을 어디다 채워놓지? 이 생각하신단 말이에요. 짐은 채워두지 마시고 내가 있으신 것만 수납하셔도 넉넉하게 공간이 엄청 많이 남을 겁니다.
제가 좋아하는 진짜 너무 멋진 하이엔드의 그런 주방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 따라오세요. 끝이 아니에요. 오세요.
또 뭐가 있어요?
이리 오세요. 보조 주방이 또 있습니다.
아,
보조 주방 가기 전에 여기에도 식기세척기가 무상 옵션이라는 점.
와, 엄청나네요.
그냥 공간들을 다 채워놨어요. 자, 보시면 여기도 수납 공간 충분히 있고요. 세탁기랑 건조기도 무상 옵션이긴 한데 여기에 대한 물품들은 여기에 보관하시면 돼요.
맞아요. 저런 것도 물품이 따로따로 있어야 돼요.
네, 맞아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가볍게 뭐 세척할 수 있는, 가볍게 씻을 수 있는 공간
가벼운 거 맞아요? 되게 큰데요?
엄청 깊어요. <laughs> 깊습니다. 그리고 창도 나 있어서 환기조차도 너무 좋아요.
아, 환기창이 이쪽으로 있으니까 굳이 저쪽 인테리어를.
그쵸.
와,
그냥 내가 이쪽에 있지 않아도 여기에서만 사용하셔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와,
자, 다음 이동하시죠. 와, 여기는 진짜 제가 감탄사밖에 나오지가 않아요.
팀장님, 저기 view 한번 볼, 볼 수 있을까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와, <laughs> 엄청나네요.
실장님 한번 보여주시죠.
이거
여기는 절대 막힐 일이 없습니다.
저 그냥
빨리 오세요. 지금 소개할 건 너무 많아.
아유, 따라가 보겠습니다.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빨리, 빨리.
알겠습니다.
아, 진짜 고급스럽다.
여기 집이 아니라 레지던스 아닌가요?
여기 호텔 같아요.
네.
진짜 호텔 같은 느낌이고, 진짜 보시면 다 뭐든지 친환경의 최고급의 이 조차는 유상 옵션이긴 한데 여기를 옷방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와, 근데 옷방 사용하기에는 너무 큰 것 같아요.
크기도 하지만 그래도 옷들이 요 정도의 집을 원하시는 분들은 요 정도에 담을 수 있는 옷들이 많으실 거예요.
여기 집을 느낌을 이 쇼핑백이 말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에르메스죠?
네.
자, 구찌, 루이비통, 그리고 샤넬, 그 윗단계 뭡니까?
하이엔드, 하이엔드.
에르메스예요. 그렇죠. 하이엔드예요. 여기조차도 다른 집과 비교할 수 없는 그런 퀄리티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도 온도 조절기 그대로 있고 창문도 있어서 환기, 곰팡이 쓸 일 절대 없으시고요. 이런 장을 원하지 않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붙박이장 설치하셔서 깔끔하게 내가 보이지 않는 그런 옷들로 다 구비해도 좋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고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등도 이쁘네요.
여기 등은 다 그냥 엘이디 매립, 매립형이에요.
거기 뒤에도 간접등인가요?
맞습니다. 다 무드 있게 다 간접도 다 해놨습니다.
무드도 엄청나고 고급스럽고.
따라오세요. 빨리빨리 해야 돼. 지금 여기 솔게 너무 많아요. 자, 이제 오세요. 자, 요런 거 보셨나요? 요거 한번, 요거 한번 보셔주세요. 요거, 요거 한번 비춰주세요.
이게 뭐예요?
자,
카메라가 따라, 어? 저거 뭐예요?
자, 여기는 이게 뭐냐? 내가 안방문을 열어놨어. 방문을 열어놨는데 창문에 바람 때문에 문이 닫혀.
맞아요. 저도 깜짝깜짝 놀라요.
닫힐, 닫힐 리 없어요. 이거는 딱 고정시킬 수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것도 브랜드 제품인가 봐요.
뭐든지 다 하이엔드.
와.
뭐든 다 하이엔드예요. 자, 창문도 크게 나와 있어서 개방감, 환기 엄청 좋으시고요. 마찬가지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다 엘이디 매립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더 좋은 거는 화장실 보세요. 이거 보면 깜짝 놀라, 깜짝. 자, 이 문조차도 하이엔드예요.
어, 저, 저 오성급 호텔에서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오성급 호텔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고급진 거고요. 자, 보시면 거울도 많습니다. 수납 공간도 여유롭게 다 되어 있어요.
와, 이 플립형이에요?
와, 플립형입니다. 플립형에 자, 세면대조차도 하이엔드!
<laughs>
자, 변기조차도 하이엔드!
이게 뭐예요? 와, 이것도 브랜드야?
네, 보보의 보보, 보보 건데 요것도 자, 비데까지 무상 옵션이고요. 자, 이쪽에 오시면 샤워 파티션까지 있어요.
와,
샤워해도 절대 물 튈 일 없고요. 이 조차도 너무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카메라가 못 따라갈 정도로 담을 게 너무 많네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 내가 뭐 샤워기 같은 경우는 저렴한 거 낫다 해도 이것도 하이엔드예요. <laughs> 여기는 전체적으로 다 그냥 하이엔드라 그냥 다 하이엔드입니다.
아니 소재랑 진짜 무슨 이런 것까지 다 하이엔드로.
자, 여기 밑에도 한번 비춰주세요. 진짜 엄청납니다. 진짜 그냥 호텔에 오신 느낌 그대로 갖고 왔어요.
저기 밑에도 수납이 되나 봐요.
맞아요. 밑에도 내가 잔짐 보관할 수 있고, 뭐 칫솔, 치약, 수건은 위에다 정리해 주시고 밑에는 뭐 비누 이런 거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가실게요.
와, 어떻게 안방 욕실이 이렇게 좋죠?
자, 메인 욕실 더 기대하세요.
메인 욕실이요?
장난 아닙니다.
어, 따라가 볼게요.
자, 오세요. 이것도 하이엔드. <laughs> 이것도 하이엔드. 자, 보시면 요즘에는 이제 이렇게 돼 있는 이제 뭐 물내림이나 뭐 비데나 이런 거 많이 설치하질 않아요.
맞아요.
여기는 뭐든지 다 최고급, 뭐든지 다 그 고급스럽기 때문에 다 최고급 자재로 사용했고, 그만큼 이 지역 자체가 또 역곡동 자체가 또 어마어마합니다.
그쵸, 요즘에 제일 비싼 동네라는데요, 이쪽.
맞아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단차 시장, 단차 시공 돼 있고요. <laughs> 자, 제가 너무 지금 흥분을 해서 말이 조금 꼬이긴 하네요.
릴렉스 하세요.
여기도 샤워 파티션 충분히 돼 있고요.
공간이 이렇게 따로 있으니까 고급스러우면서
네. 하, 그냥 하, 여기 내가 사고 싶다 진짜. 사고 싶은 마음이 너무 많이 드네요.
열심히 하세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집은 제가 너무 흥분을 너무 좋다 보니까 너무 흥분을 많이 해서 평상시에 발음도 좋지 않은데 더 안 좋았을 거예요. 더 빠르게 너무 많이 설명을 많이 하려고 빠르게 진행을 했고요. 정말 여기 이십사 세대밖에 없어요. 이 라인 같은 경우 이 똑같은 동일한 평수, 동일한 구조는 스물네 세대밖에 없으니까 빨리 원하시는 분들은 빨리 가져가시기 좋습니다. 자, 요쪽에 자, 문의 주시고요. 정확한 상세 내역은 아래에 클릭해 주시면 상세 내역 나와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이 집에서 집들이 하셨으면 꼭 좋겠어요. 자, 지금까지 김 팀장이었습니다.
임실장이었습니다.
안녕! 꼭 오세요. 여기 너무 좋아.